당신의 마음에 귀 기울입니다. 너와 나의 공감 이야기. 공감복지 라디오.
공감복지 라디오 임주연의 아름다운 동행 듣고 계십니다. 오늘 역시 안전생활백서를 이끌어 주실 우리 정미영 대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인사 부탁드립니다.
아, 네. 여기저기서 꽃이 만개하는 네, 4월입니다.
맞아요. 네.
4월은 보통 이제 너무나 천지에 꽃이 많이 만발하다 보니까 4월은 잔인한 달. 특히 이제 연인들 같은 경우는 4월에 절대 헤어지면 안 된다.
음.
왜냐하면 여기저기 예쁜 꽃이 많이 피었는데 슬프면 눈물이 나잖아요.
음.
그래서 4월은 절대 헤어지면 안 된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긴 하는데, 네, 아름다운 계절인 만큼 우리 모두가 아름답고 좀 행복한 날들로 채워졌으면 하는 바람으로 인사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 지난주에는 이제 봄철 재난 안전 위험 요소 및 집중 신고기간 운영과 관련해서도 산불에 관한 얘기도 해주셨고 해빙기와 관련해서 안전시설물 점검 신청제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자, 오늘은 어떤 내용으로 알려주실까요?
네. 네. 네, 오늘은 이제 지난주하고 약간 연관성이 있는 부분인데요. 일단은 그 위험수목 지원 제거 지원 사업과 그리고 요즘 많이 설치하고 있는 스토퍼 도어.
네, 스토퍼도.
네. 네네.
네, 네네.
네. 그게 대해서, 아, 도어 스토프. 네, 도어 스토프가 이제 설치가 네.
그 방화문 현관문에 설치하는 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게 이제 불법이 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네. 아, 그래요? 자, 그러면은 먼저 그 위험 수목 제거 지원 사업에 대해서 좀 알아볼 텐데 조금 생소해요.
네.
그 단어가.
그렇죠. 아마 많은 분들이 아마 아, 이게 뭐지라고 생각하실 텐데, 일단은 이제 생활 위험 수목 지원 조례에 따르면 이 조례는 이제 일상생활의 재산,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수목을 만약에 신속히 처리하고 관할 민원이 접수가 되었을 때 조기에 대응해서 생명과 재산을 이제 막는다는 취지로 되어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우리 일상생활의 집 근처 주변에 보면 뭐 고목이라든지 큰 나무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 나무들이 태풍이라든지 비를 동반한다든지 아니면 폭설로 인해서 그게 쓰러졌을 경우 사람에게 이제 피해를 준다는 거, 그걸 사전에 이제 예방하기 위해서 수목을 제거, 자르는 나무를 이제 생활 위험 수목으로 지칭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아, 그렇군요.
네.
그 얼마 전에 저도 이제 주말에 한번 산에 올라갔는데 예전에 그 폭설이 내렸잖아요. 그 습기가 많이 묻은 그것 때문에 나무들이 많이 꺾이고 부러지고 막 이랬잖아요.
네네네.
근데 지금 현재도 뭐 작업은 하고 있긴 한데 아직도 좀 위험해 보이는 곳이 있긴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거를 위험 수목 제거 대상이라고 보면 되는 건가요?
볼 수 있죠. 네네네. 그거는 이제 안전신문고를 통해서 이제 신고하시면은 이제 산림청에서 나가서 직접 벌목이라든지 제거하는 작업을 하는 부분이고, 이거는 이제 일상생활 주변.
아. 네네네. 음. 음.
네, 우리가 거주하고 있는 생활 주변 지역을 이제 위험 수목을 제거하는 부분을 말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아. 그러니까 안전에 대한 어떤 대비를 위해서 준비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죠? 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자연재해 등으로 인해서 인명피해를 끼칠 수 있는 나무를 사전에 이제 제거하거나 아니면은 앞으로 이제 지금 보면은 뭐 강풍도 있을 수도 있고 특히 폭설, 아까 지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폭설로 인해서 나뭇가지가 꺾어지거나 넘어지거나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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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그러면 단순히 지나가는 사람이 있을 경우는 사람의 생명을 다치게 할 수도 있는 부분이지만 생활 주변에 있다 보면 시설물에도 피해를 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위험 수목을 제거하는 작업을 하고 있고요. 또한 지금 이제 예를 들면 나무가 있는데 일부 죽은 썩어 있는 가지가 있을 경우도 마찬가지로 그거는 만약에 불이 났을 때 빨리 그 불쏘시개 역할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도 이제 잘라서 하는 부분이 있고, 특히 이제 봄 같은 경우는 지금 뭐 계속 산불이 여기저기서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 사전에 그러한 부분을 위험 요소를 제거함으로써 산불 피해를 막을 수도 있다는 부분이 이제 특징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는 2023년도에 이제 4월 달에 강릉에서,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산에 산불이 많이 나잖아요. 그런데 그때 도심형 산불이라고 해서 그 산불이 나게 된 계기가 뭐냐면 강풍에 나무가 쓰러졌어요.
네네.
쓰러지면서 전신주를 덮치면서 전신주에 의해서 이제 화재가 남으로 인해서 이제 그래서 동해시 관련해서는 1200그루에 대해서 위험 수목을 이제 먼저 제거하는 작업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음. 아. 음. 네. 그렇군요. 진짜 위험 수목이네요. 그죠?
네네.
그 이번에 그 산불 인제 피해를 보면은 초대형 산불 주부를 잡는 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잖아요.
네.
그 이유가 제가 신문 기사를 보니까 우리나라가 침엽수가 굉장히 많다면서요.
네.
그래서 또 더 불이 산불이 번진 거다 이런 얘기도 있던데 그건 어떤 내용일까요?
네, 저도 이제 뉴스를 봤었는데, 그러니까 우리 정부가 1973년부터 지산 작업, 그러니까 산에 나무를 녹지를 이제 조성하는 작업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나무가 많이 심어졌죠.
음. 음.
그래서 이제 산림 자체는 정말 울창해졌는데 그 관리가 뒤따르지 않음으로 해서 이제 산불이 나면서 이제 불이 걷잡을 수 없이 저희가 정말로 대형 산불로 며칠 동안 장기간에 대해서 이루어졌잖아요.
음.
물론 이제 강풍도 있었고 지형적 특성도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이제 임도, 예를 들면 산에 이제 이런 산림 수송용이라든지 이런 작업을 하기 위해서 난 도로가 있는데 그게 있던 도로와 없는 도로하고 확연하게 산불 진화 작업이 이제 차이가 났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산불 발화 지점에 도로가 나져 있으면은 차량을 타고 신속하게 접근할 수가 있는데 임도가 없는 경우는 사람이 직접 다 그 장소까지 사실은 900m까지 걸어 올라가야 됐다는 이번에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왜냐하면 그 걸어가는 것 자체도 힘든 데다가 장비를 들고 올라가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진화 작업에 어려움이 있었던 부분이고, 특히 우리가 그 불이 처음에 불이 나서 대나무에서 발생했던 지역 같은 경우는 대나무가 타고 가다가 소나무하고 만났다고 합니다. 근데 소나무가 대표적인 침로수인데 소나무는 송진이 있잖아요.
네네. 네네.
송진가루는 들어보셨죠? 네, 네.
들어봤죠.
그 송진이 휘발성이 있기 때문에 불쏘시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울창해진 예전에는 저희 시골에서 자랄 때는 겨울이면은 왜 이렇게 그 나뭇가지 이렇게 끌어다가 이렇게 불로 지피는 불쏘시개를 했잖아요.
그렇죠. 불쏘시개로 쓰고.
근데 요즘은 그런 게 없다 보니까 사실은 깊은 산속에는 1m 가까이 이게 네, 쌓였대요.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붙으니까 이게 완전히 불쏘시개에다가 이게 화학 그러니까 화학 창고처럼.
엄청 잘 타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러한 부분이 이제 뭐 저희 우리나라의 침로수의 36.9%가 대한민국 국토의 36.9%가 침로수로 되어 있어서 이제 이런 구조조정이 필요하다. 그리고 이제 불이 났을 때 침로수보다는 활엽수가 훨씬 더 속도가 늦대요. 이런 이제 뭐 쌓이는 낙엽적인 부분도 그렇고, 그리고 아예 조성을 할 때 내야 이제 수림을 만들 때, 그러니까 예를 들면 방어선을 치는 것처럼 산불에 강한 나무를 소나무는 지금 산불에 약한 거죠. 근데 강한 나무를 심어서 이제 어느 정도 이 역할을 제재하는 역할을 해야 된다는 그런 지적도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불 조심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렇죠. 그게 제일 중요하죠. 네.
사실 소나무는 또 우리나라에는 굉장히 특별한 나무잖아요.
네.
애국가에도 등장을 하지만은 그 소나무가 이렇게 많은 거는 이제 그만큼 소나무를 많이 심어서 그런 거겠죠?
맞죠. 네. 그쵸.
일단은. 네.
네. 일단 뭐 자생적으로 자라고 있는 소나무도 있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는 이제 전국 산에 소나무가 없는 지역이 없잖아요. 그리고 도심 공원에도 사실은 이제 많이 식재가 되어 있는데, 이게 많이 식재가 되어 있던 거는 이제 그 1973년부터 지산 녹지 사업이 저희가 사업을 진행했다고 했는데, 그 10년 계획에 이제 외국산 소나무가 미국산 소나무가 많이 식재가 됐습니다.
네. 네네.
그 중에 네, 미국산 외래종인 리기다 소나무라고 하는데요.
아, 우리나라 소나무가 아니고. 네. 네.
6,160만 그루가 소나무가 식재가 됐고, 그리고 잣나무가 4,900만 그루가 됐는데 다 요 두 분 다, 두 개 다 바로 침로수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침로수는 전국의 38.9%를 차지하고, 그중에 이번 안동에서도 이게 산불이 났잖아요.
16.9%를 차지한다고 할 만큼 완전히 불쏘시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네, 그런 부분이 조금 더 이제 좀 산림의 구조조정이 필요하다. 회사뿐만 아니라 이제 산림에도 좀 구조조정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부분이 많은 지적이 나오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혹시 지금 제가 리기다 소나무 외래종의 소나무가 들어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혹시 임지연 아나운서님은 그러면 우리나라의 국산 소나무랑 외국산 소나무를 혹시 구별하는 방법을 혹시 알고 계실까요?
일단은 우리나라 소나무는요 너무 멋있어요.
네. <laughs>
<laughs> 모양새가.
네.
그런데 외국 소나무는 좀 뭐라 그럴까 멋이 없어요.
아, 그걸로 반겨하시구나.
제가 <laughs> 아니 네.
<laughs> 그거는 혹시 이제 연도가 조금 더 오래되고 안 되고의 차이일 수도 있긴 한데, 아, 네.
네. 아, 그런가요? 아.
네. 근데 그쵸. 멋있어 보일 수 있고 일단은 좀 키가 조금 더 뻗어가는 그런 부분도 있는 부분 같고, 근데 제가 인제 들은 바로는 우리나라 국산 소나무랑 외국산 소나무, 사실은 소나무 종류가 100 가지가 넘는데요.
네. 네. 네네네.
근데 구별하는 방법은 제일 간단합니다. 일단 우리나라 소나무는 그게 곧게 올라가든 뭐 약간 삐뚤어서 그 지세에 따라서 삐뚤어질 수도 있잖아요.
네네네.
근데 일단은 나무는 쭉 올라가서 가지를 통해서 소나무 잎이 생성이 되는데, 외국산 소나무는 그 나무 기둥, 나무 줄기 줄기 중간에 소나무 잎이 삐죽삐죽 삐죽삐죽 나온대요.
네네.
그 외국인들은 약간 이제 비하 발언이라고 할 수 있나?
아.
어쨌든 한국인에 비해서는 약간 조금 더 이런 머리라든지 이런 숱이 좀 많은 편이잖아요. 예, 그래서 아무튼 소나무도 그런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소나무 잎이 중간에 나무 가지에서 쭉 삐죽삐죽 나온다. 그러면 네.
<laughs> 근데 사실 모양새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우리나라 소나무는 제가 보면 되게 멋있고 뭔가가 진짜 괜찮아요.
네.
근데 외국 소나무는 좀 별로.
네. 네. 아무튼 네, 그렇다고 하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저도 <laughs>
<laughs> 네. 자, 어쨌든 간에 여러 가지 이제 특징을 가지고 이제 국산 소나무와 외국 소나무를 비교를 하는데 다시 이제 본론으로 좀 들어와서 그 위험 수목 제거 지원 제외 대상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죠?
네.
네.
당연히 있습니다.
네네.
모든 수목이 다 되는 건 아니고요. 일단은 임야라든지 산림 등의 이제 수목이 관리되고 있는 지역. 예, 관리되고 있는 지역은 안 되는 부분이고, 두 번째는 20세대 이상 공동주택에 있는 이제 그것도 포함이 안 됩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매매 등으로 해서 경제적 수익 창출을 할 수 있는 곳에 설치된 곳도 나무가 있는 곳도 안 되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인위적으로 수목을 훼손하는 경우, 네, 그런 경우는 당연히 지원 대상이 안 되겠죠. 그리고 제3자에게 피해가 줄 것을 우려되는 경우도 안 되고, 그다음에는 이제 이게 단순히 아, 우리 집 앞에 나무가 있는데 우리 집을 해를 가린다, 조망을 가린다 이런 이유로 신청하시는 것도 안 됩니다. 근데 그 밖에 구청장이 판단했을 때도 아, 이거는 지원 사업에 제외된다라고 판단되는 부분인데, 일단적으로 좀 쉽게 말씀드리면 별도 관리자가 있는 공용 공공시설, 그다음에 불법 시설물 내도 안 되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해가림, 조망이라든지, 그리고 낙엽이 너무 많이 쌓이기 때문에 그 나무가 내가 청소를 해야 맨날 치워야 되니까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이 나무를 잘라주세요 하고 하는 부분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가 됩니다.
아, 그러니까 지원 범위도 있을 것 같아요. 무조건 다 지원해 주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죠?
네, 맞습니다.
예.
일단은 이제 나무를 봤을 때 그 가슴, 사람이 섰을 때 나무 높이가 가슴 높이 부분에서 지름이 20cm 이상이어야 됩니다. 일단은. 그러니까 너무 얇은 나무는 안 되고 20cm 뭐 그래도 이 정도 될 거잖아요. 그만큼 어느 정도 그게 넘어졌을 때 어쨌든 사람이랑 재산에 피해를 준다라는 가정하에 되기 때문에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풍수해로 인한 이제 지원 대상인데요. 첫 번째는 죽은 나무나 나뭇가지로 인해서 주변 시설물이나 그리고 수목이 쓰러졌을 때 피해가 우려되는 경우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썩은 나무, 고목나무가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병충해가 있기 때문에 그 나무도 사실은 바람이라든지 부분에 보면 더 쉽게 넘어지거나 쓰러질 우려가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 부분이 주변 시설물에 피해를 주는 경우도 이 지원 대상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나무 줄기가 예를 들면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제 이렇게 밑에가 뚱뚱하고 위에 올라갈수록 약간 삼각형 세모 모양이 돼야 되는데 비대칭으로 밑에는 너무 약한데 너무 울창한 윗부분이 나뭇잎이 너무 울창해요.
아.
그러면 보기는 좋지만 그게 강풍이나 센 바람이 불 때는 그게 찢어지거나 넘어지게 되면 또 다른 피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이제 지원 대상입니다. 네.
그러면은 인제 우리 지금 정명 대리님이 설명해 주신 대로 인제 그 내용을 담고 있다가 내가 길을 지나다가 '아, 요거는 위험 수목이야. 제거해야 돼.'라고 하면 어떤 신고를 어디다가 해요? 신고 뭐 어디 신청을 해야 되나? 신고를 해 네네 네네.
네, 신청을 해야 됩니다. 일단은 이제 각 지자체별로 이게 지원 조례를 지금 계속 만들고 있는데 신청 시기가 다릅니다. 일단은 거주지, 내가 살고 있는 거주지 관할 구청에 예를 들면은 뭐 각 구청마다 조금 과가 달라요. 뭐 공원녹지과, 도시재생과도 있고 어쨌든 관할 그 거주하시는 동 구청에다가 이제 접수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각 조례도 다른 부분이고 신청 시기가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한번 확인해 보시고 문의해 보시고 신청 시기에 접수를 해야 되고, 이게 무작정 다 모든 걸 다 받아주는 건 아니고, 왜냐하면 그 구도 각 예산이 있기 때문에 예산 범위 내에서 지원해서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보통 인제 신청을 할 때 신청 방법이 너무 복잡하면은 '에라 모르겠다.'
네.
그리고 안 하는 경우도 많잖아요. 어떻게 좀 절차는 좀 복잡한가요?
네네.
어떻게? 네.
복잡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일단 제가 신청서를 봤는데 복잡하진 않고요. 일단은 이제 위험 수목이 제거해야 되겠다라고 이제 받고자 하는 자는 위험 수목 처리 지원 신청서를 구청에 가시면 거기서 작성하시면 되는데, 일단 작성하고 가시기 전에 일단은 먼저 서류를 받아오셔야 되는데 이제 컴퓨터도 출력하실 수 있지만 컴퓨터 출력이 어려우신 분은 두 번을 방문하셔야 되는 불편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신청서를 작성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또 하나는 이 수목을 이제 제거를 하려고 하면 만약에 신청자의 수목이면 소유이면 상관이 없는데 신청자가 따로고 소유자가 따로다라고 하면 소유자한테 동의서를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수목이 왜 위험한지를 사진을 찍어야 돼요. 네, 사진을 찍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신고 접수를 하면 이제 처리가 되는 부분인데 만약에 이제 관할구청서는 이제 신청서에 대해서 이제 현장 방문을 하고 이 부분을 지원할 건지 안 할 건지 여부를 결정하게 되고요. 이제 그러고 나면 그 신청자에게 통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신청이 되게 되면 이제 지정이 되면 이제 이 민원인은 적극 협조를 해야 됩니다. 안전하게 이 작업 환경을 할 수 있도록 네, 잘 해야 되는 부분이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상적인 관리 소홀, 뭐 내가 너무 이거는 번거로워, 이 나무가 있음으로써 너무 내가 청소하는 게 힘들어, 이런 부분은 지원 대상이 되지 않고 예를 들면 시골 같은 경우는 요즘은 빈집이 많잖아요.
네네. 네네.
예를 들면 집전환 많은데 옛날에 사실은 곳곳에 감나무 막 이런 거 있었죠.
그렇죠. 많죠.
큰 감나무가 있는데 그게 나무 좀 쓰다 보면 그게 강풍에 하다 보면 지금은 옛날 집은 사실은 스리트라고 해야 되죠.
네네.
그런 집 같은 기와집 같은 경우는 강풍에 그게 쓰러지면 사람의 인명 피해라든지 재산 피해가 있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꼭 이제 필요한 부분인 거죠.
네.
네.
아무튼 오늘 몰랐던 부분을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도어스토퍼에 대해서 좀 알아볼 텐데 사실 각 아파트의 방화문, 현관 방화문에 도어스토퍼를 설치를 임의로 하잖아요, 보통.
네네.
이제 원래 소방법에 의해서 설치를 못하게 된다고 제가 알고는 있습니다만은 대부분의 가정에는 이 도어스토퍼를 설치를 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 요게 그렇게 불법이에요?
네, 맞습니다. 네, 불법입니다.
네.
일단은 이제 도어스토퍼라고 하면 우리가 말발굽, 뭐 까치발, 노루밥 이렇게 그러니까 하고 이제 쉽게 말하면 우리가 그 현관문의 문짝에 있는 바닥 부분의 공간에 문이 닫히지 않도록 걸어두는 장치를 이제 도어스토퍼라고 하는데 사실은 많은 분들이 왜냐하면 이게 지금 요즘은 또 다 이렇게 전자 자동문으로 돼 있잖아요.
네. 네, 말발굽. 네네. 그렇죠.
다 비번을 누르고 들어가야 되는데 사실은 잠깐 나와서 물건 택배가 와서 들고 나가려고 하는데 그 사이에 한쪽 발을 다리를 걸고 있지 않은 이상 문이 닫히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불편해요, 되게.
예, 불편하고 요즘 또 문은 또 되게 문 무게도 사실은 만만치 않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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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그러다 보면 불편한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일반 가정집에서 그리고 건물에서 사무실에서 이렇게 말발굽을 설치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굉장히 위험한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이 방화문은 말 그대로 화재가 났을 때 그 화재를 방지하고 예방하고 확산하는 거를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건데 그게 말발굽으로 인해서 이제 고정이 돼 있다 그러면 연기나 연기로 인해서 화재가 더 빨리 하는 부분이고, 사실은 뭐 저희가 화재가 났을 때 직접 사람이 뭐 불에 의해서 사망하는 경우보다는 첫째적으로 그 연기에 의한 질식사로 사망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네네.
근데 이제 그런 방화문이 해야 되는 기능을 상실하게 되면 바로 이제 인근 복도라든지 다른 집으로 넘어가게 되면서 확산이 재빠르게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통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사무실이나 이런 데는 좀 이렇게 도어스토퍼를 하는 경우는 잘 별로 못 봐요. 근데 가정집에서 제일 많이 하고 있잖아요.
맞죠?
그죠?
네.
그러면은 이 도어스토퍼가 어떻게 얼마나 위험한지에 대해서 이제 조금은 알려주셨는데 더 자세하게 왜 위험한지를 좀 알려주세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방화문은 일단은 화재가 발생했을 때 연기에 일단 연기로 먼저 질식을 하기 때문에 연기의 확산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네네네.
소방시설 및 설치 및 이제 처리에 관한 규정의 법률에 따르면 내부에서 계단으로 통하는 이제 출입문이나 방화구역에는 절대로 고정장치를 설치하면 안 된다라고 되어 있고, 언제나 방화문은 닫힌 상태를 유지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열린 상태로 있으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연기가 바람을 그 공기를 타고 확 지나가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나한테는 그 문이 열려줌으로써 그게 출입문이지만 다른 사람한테는 지옥문으로, 이웃 주민에게는 지옥문으로 통한다라고 생각하고 할 만큼 네, 그런 부분이 강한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런 방화문의 기능이 제 기능을 상실하지 못하도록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네. 그러면은 이게 불법이라면은 법적으로도 좀 어떻게 문제가 있는 건가요?
그렇죠. 이제 국내 건축법과 소방법에 따르면 이제 이런 스토프 도어를 설치하지 못하도록 이제 이게 방화문을 임의로 개조하거나 그다음에 제대로 닫히지 않도록 하면 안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건축법 시행령 제10조에는 건물의 피해 및 피난 및 방화구역을 훼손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이제 소방시행법 시설법 제10조에는 방화문을 항상 닫힌 상태로 되어 있어야 되고 임의로 개조하거나 변경해서도 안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일반 사실은 주택은 이제 이게 방화문이 설치되어 있는 경우가 이제 드문데, 아파트 같은 경우에 방화문이 네, 그거 같은 경우나 그리고 건물의 방화문은 진짜 말 그대로 도어 스토퍼를 사용을 하면 안 되고, 일단은 이제 정기적인 그 부분 때문에 많이 이제 사무실에서 많이 제거를 하고 있지만, 특히 아파트 같은 경우는 공공시설물 같은 경우는 그거를 모르고 이제 내가 불편하니까 설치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거는 만약에 걸린다 그러면 과태료 부과 대상이 됩니다.
맞아요. 금액이 어느 정도 되나요?
이 방화문을 훼손하거나 폐쇄하거나 개조하는 경우 1차 적발됐을 때는 100만 원입니다. 금액은 크죠.
<gasps> 엄청나네요. 100만 원이면.
네. 이제 화재로 발생했을 때 그 인명 피해라든지 재산 피해까지 이제 감안하는 부분 같은데, 그리고 2회차에는 200만 원, 그리고 3회차에는 300만 원의 벌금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다고 합니다.
네네. 네네. 그러니까 세대별 현관문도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세대물 현관문은 그게 이제 방화문의 역할을 하느냐, 방화문이 아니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부분인데, 그거는 이제 제일 잘 아는 방법은 건축 설계도를 보면은 이게 방화문의 역할을 하는 건지 아닌지를 할 수 있고.
근데 그게 예전에 오래된 아파트들은 다 해줬어요.
맞아요. 그거는 이제 방화문의 역할이 아닌 일반 현관문이기 때문에 그거는 상관없습니다.
예, 예. 네네.
근데 이제 요즘 지어진 경우도 이제 그게 현관문이 방화문을 역할을 하도록 설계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아까 앞서 말씀드린 설계가 안 되어 있을 경우는 상관없는데, 만약에 내가 집에 들어간 현관문 자체가 방화문으로 설계가 됐다라고 하면 아무리 개인 가정집이라 하더라도 도어 스토퍼를 설치하는 거는 불법.
그런가요? 아.
네, 금지돼.
일단은 우리 집 대문이 방화문인지 아닌지를 먼저 알아야겠네요.
네네.
그죠?
설계도를 확인하는 방법이랑 또 하나는 아, 설계도가 없다라고 하면 이제 관리소에 물어보는 경우랑 만약에 그것도 어렵다라고 뭐 개인 공동주택이다 그런 경우는 이제 관할 구청에 부서에다가 문의해서 이 건물이 네, 이런 소방구역에 해당되는지 방화문인지 아닌지를 네, 사전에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 관리실에 물어보면 되는 거 아닐까요? 네. 아, 그렇군요.
근데 사실은 방화구역 대상이 아닌지 아니더라도 화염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이제 소방청에서나 부분에서는 이런 도어 스토퍼를 설치하지 말 것을 당부를 하고 권고, 네, 하고 있는.
네. 네. 우리가 무관심하게 지나칠 수 있는 것들을 오늘 많이 얘기해 주셨어요.
네. <laughs>
<laughs> 안전을 위한 관리 방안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말씀 좀 해주시죠.
일단은 이제 우리 집의 현관문에 설치가 되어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시고 제거를 하십니다.
네, 확인하고. 네네.
그리고 아무리 설치가 잘 되어 있어도 이게 제대로 작동을 해야 되는 부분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제대로 작동하는지 여부도 확인해야 되는 부분이고, 특히 아파트 같은 경우는 관리사무소에서 사실은 주민들이 잘 모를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주기적인 교육이라든지 안내 방송을 통해서 이런 이제 말발굽을 설치해서 이런 방화문이 기능이 제 기능을 상실하지 않도록 하는 그런 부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은 특별히 또 이제 우리 가족의 소중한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방화문 사용 규칙도 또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자, 오늘 끝으로 한 말씀 남겨주신다면 어떤 말씀이 있을까요?
이제 아무래도 저도 이제 불을 직접 경험해 본 적은 없지만 사실은 불이 나면 사람이 당황스럽게 되고 그런 부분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또 하나는 이제 현관문을 꼭 열고 넣으시면 안 되고, 왜냐하면 현관문 열고 놓으면 내 집에서 시작한 불이 현관문을 통해서 빠르게 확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현관문이든 방화문이든 이거는 단순한 우리가 출입하는 출입문의 개념을 뛰어나서 우리의 생명을 지키는 안전 소방시설이라는 부분을 인지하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 오늘 좋은 말씀 너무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정미영 대리와 함께한 안전생활 백서였습니다.